국민의힘 귀당 출신의 귀당, 귀당의 전신인 민주정의당, 민정당 전두환, 노태우는 내란, 부패 혐의로 감옥 갔습니다. 국민의힘 전신, 당도 한이 많이, 많이 바뀌어서 이름도 알 수 없는 당에서 배출한 이명박, 박근혜는 부정비리 혐의로 감옥 갔고 한 사람은 탄핵됐습니다. 국민의힘 여러 의원님들께서 그렇게 칭송에 맞지 않았던 윤석열은 내란 수괴로 지금 감옥에 가 있습니다. 진정 부끄러워할, 진정 역사 앞에 부끄러워해야 할 사람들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아닌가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안규백 의원에 대해서 역사의 죄인이 되지 말라는 그 발언은 취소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일육 군사, 군사 쿠데타 이후 육십사 년 만에 민간인 출신 국방부